선생한테 연락하고 등교 중지합니다. 독감은 제3군 법정 감염병, 즉 독감, 의증 포함에 걸렸는데 학교에 등교하면 친구들한테 전파되는 법정 감염병이기 때문에 등교 중지해야 합니다. 열이 떨어지고 독감 증상이 소실된 후 등교하며 의사 소견서를 제출해야 출석 처리됩니다. 학교에서는 독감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37.8도씨 이상 열이 나고 호흡기 증상 시 해당 학생의 안전과 전파 방지를 위해 조퇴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등교 중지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감기와 독감의 차이에 대하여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열은 인플루엔자는 37.8도씨에서 40도씨의 고열이 일어나고 감기는 드물고 경미합니다. 그리고 근육통과 관절통은 인플루엔자는 심하고 감기는 드물고 경미합니다. 그리고 콧물과 코막힘은 인플루엔자는 때때로 일어나고 감기는 흔하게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독감과 감기는 다르다고 합니다. 일반 감기는 병원 진료 없이 나을 수 있으나 독감은 병원 진료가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독감은 증상 초기 48시간 이내에 빨리 치료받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 그 다음 올바른 손 씻기. 일단 손을 반드시 씻어야 하는 경우는 음식 준비 전후 또는 먹기 전, 화장실 이용 후, 그리고 기저귀를 갈거나 용변 마친 아이를 닦아준 후, 그리고 재채기 후 또는 코를 풀고 난 후에, 그리고 쓰레기 등 오물을 만졌을 때, 애완동물을 만지거나 배설물을 치우고 난 후, 그리고 상처 치료 전후, 귀, 입, 코, 머리와 같은 신체 부위를 만지거나 긁은 경우, 그리고 외출해서 돌아왔을 때 기타 손을 오염시킬 수 있는 것을 만졌을 경우에 손을 씻어야 합니다. 자, 이러한 손 씻기를 하면 어떤 효과가 일어나냐면, 일단 비누 세척을 하면 세균이 99% 감소되고, 물 세척을 하면 93% 감소되고, 위생 물수건으로 하면 81% 감소되고, 위생 물티슈로 하면 50%밖에 감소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올바른 손 씻기 방법으로는 먼저 1번 1번 거품을 냅니다. 그리고 2번 깍지를 끼고 비비고, 3번 손바닥, 손등으로 문지릅니다. 그리고 4번 손가락을 돌려 닦습니다. 그리고 5번 손톱으로 문지릅니다. 그리고 6번 흐르는 물로 헹굽니다. 자, 이러한 기침 예절을 지키는 방법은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휴지나 손수건은 필수라고 합니다. 평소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휴지나 손수건으로 입과 코를 가리고 합니다. 만약 손수건이 없다면 옷소매 위쪽으로 가리고 합니다. 만약 기침이 계속된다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기침이 계속될 경우 기침이 계속될 경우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기침과 재채기 후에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고 기침이나 재채기 후에 미지근한 물에 비누로 손을 씻습니다. 자, 이러한 인플루엔자도 유행하고 있지만 황사, 미세먼지도 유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황사인 미세먼지를 대처하는 방법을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에 대하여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세먼지는 대기 중에 부유하는 분진 중 직경이 10마이크로미터, 이것은 0.001cm 이하인 먼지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정도로 가늘고 작은 입자입니다. 그리고 초미세먼지는 대기 중에 부유하는 분진 중 직경이 2.5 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먼지로 머리카락 직경의 1에서 20부터 1에서 30 크기보다 작은 입자를 말합니다. 일단 머리카락은 50에서 70 마이크로미터이고 인데 미세먼지는 10 마이크로미터밖에 안 되고 초미세먼지는 2.5 마이크로미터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황사와 미세먼지는 왜 조심해야 하냐면 미세먼지는 숨 쉴 때 코 점막을 통해서 걸러지지 않고 인체 내부까지 직접 침투하기도 합니다. 단기간 흡입으로는 갑자기 신체 변화가 나타나지는 않으나 장기적, 지속적 노출 시 천식과 폐질환 등 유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유아, 어린이, 청소년 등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자, 이러한 황사, 미세먼지가 발생할 시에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냐면, 일단 가정에서는 노약자와 호흡기 질환자 등은 실외 활동을 자제해 주어야 합니다. 창문을 닫고 대청소 등은 자제하고 가급적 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외출 시에는 황사 마스크, 모자 및 보호 안경 등을 착용합니다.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고 외출하고 돌아오면 손과 얼굴을 씻고 흐르는 물에 코를 자주 씻어야 합니다. 학교 등 교육기관에서는 유치원과 초등학교의 실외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경보 발령 시에는 실외 활동을 금지합니다. 그리고 대기 오염 예보 결과를 고려해 실내 체육으로 대체합니다. 그리고 천식과 아토피 질환 학생의 위생을 점검합니다. 그리고 필요시 상비약, 안약, 아토피 연고 등을 비치하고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안내해줍니다. 그리고 축산과 농가 등에서는 방목장의 가축은 축사 안으로 대피시켜 노출을 최소화하고 비닐하우스, 온실 및 축사의 출입문과 창문 등은 닫습니다. 그리고 야적된 사료용 건초, 볏짚 등은 비닐, 천막 등으로 덮습니다. 자, 그리고 체육 행사를 할 때에는 실외 경기, 양궁, 축구 등은 개최를 자제합니다. 그리고 등산과 낚시 등 오랜 실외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산업체와 작업장에서는 반도체, 자동차 등 기계설비 작업장의 경우 실내 공기 정화 필터를 점검하고 교체를 실시하고 집진 시설 및 출입구 에어커튼을 설치합니다. 자동차 수시 세차 및 실외 도장 작업 시에는 주의하고 실외 작업자 마스크와 모자 및 보호 안경을 착용하는 것을 안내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식품 취급 장소에서는 식품 제조와 가동, 조리 시 철저하게 손 씻기를 예방합니다. 그리고 과일과 채소 등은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계와 기구류 세척 등 위생관리는 2차 오염을 방지합니다. 자, 그리고 교통과 항공에서는 항공기 및 선박 운행 시에는 가시거리와 안전장치 등을 점검합니다. 그리고 운항 관계자 연락망을 확인하는 등 이러한 조치를 취하면 되겠습니다.
네, 감염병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하네요. 저기 남아프리카에서는 또 지카 바이러스가 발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러한 지카 바이러스 감염증 정보 및 예방 안내문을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안내문을 자료로 출처해 준 곳은 질병관리본부와 경기도 감염병관리본부와 경기도 재난안전본부입니다. 자, 이러한 지카 바이러스의 전파 경로는 감염된 숲모기에 물려 감염됩니다. 이집트 숲모기가 주된 매개체나 국내
웃길래.
서식 전국 분포하는 흰줄 숲모기도 잠재적으로 전파 가능하다고 알려졌습니다. 국내 흰줄 숲모기는 동절기에는 활동하지 않고 4월부터 활동을 시작합니다. 감염자와 일상적인 접촉으로는 전파되지 않습니다. 산모에서 태아로 수직 감염, 성접촉에 의한 감염 사례가 보고된 바 있고 무증상 헌혈자에서 지카 바이러스 확인 사례 보고도 있습니다. 잠복기는 2에서 14일 동안이고 주요 증상 및 합병증으로는 일단 특징적인 증상은 발진을 동반한 갑작스런 발열이고 관절통, 결막염, 근육통, 두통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기간은 증상은 3에서 7일 정도이고 경미하게 진행되며 약 80%는 불현성 감염입니다. 합병증으로는 지카 바이러스 감염 증가로 인해 소두증 신생아 출산 증가와 길랑바레 증후군 증가 경향이 보고되고 있으나 관련성을 확정짓기 위해 추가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방법으로는 모기 물림 예방법으로는 모기 물림 회피 도구, 모기 기피제와 방충망, 모기장 등을 사용합니다. 외출 시 긴 소매, 긴 바지를 입어 노출 부위를 최소화합니다. 모기 활동 기간 중에는 모기 유충 서식이 가능한 물 웅덩이를 제거해야 합니다. 자, 권고사항으로는 일반 대상자는 해외여행 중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예방수칙을 준수합니다. 최근 2개월 내 환자 발생 국가 방문 후 2주 이내 지카 바이러스 감염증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의료기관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의료기관 진료 시에는 해외여행력을 고지합니다.
그리고 임신부는 여행 전 최근 2개월 내 환자 발생 국가로 여행을 연기할 것을 권고하고 불가피하게 발생 국가로 여행할 경우 여행 전 의료기관을 방문합니다. 여행 중에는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예방수칙을 준수하고 일반적으로 허가된 모기 기피제는 임신부가 사용해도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용 전 제품 설명서와 주의사항을 확인 후에 사용합니다. 귀국 후에는 주기적으로 산전 진찰을 받고 귀국 후 2주 이내 지카 바이러스 감염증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의료기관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성접촉에 의한 감염 위험성 및 권고사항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카 바이러스는 성접촉, 성관계로 전파 가능하나 위험도는 매우 낮습니다. 성접촉에 의한 전파는 추가 연구가 필요하며 그에 따라 권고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혈에 의한 감염 위험성 및 권고사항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조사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잠재적으로 수혈에 의한 전파 가능성이 제기되고 발생 국가 여행력이 있는 경우 귀국 후 한 달간 헌혈을 금지합니다. 지자체 모기 방제 대책으로는 감염병 매개 모기 유충 방제 지침 제작 및 배포가 2월 17일에 이루어졌고 흰줄 숲모기 방제 관리 지침 제작 및 배포가 2월 19일에 이루어졌고 감염병 매개 모기 방제 지침 개정이 2월 26일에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러한 지카 바이러스 발병에 따른 구급 대응의 계획으로는 일단 추진 주체는 경기도 재난안전본부이고 추진 기간은 2016년 2월 11일부터 상황 종료 시까지이고 추진 대상은 본부 및 34개 소방서에서 환자 발생 시 전담 구급차를 지정 운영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환자 이송과 신고 및 보고, 홍보 및 교육, 공고체제, 공조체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끝났니?
아니. 네, 이러한 감염병들을 예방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가정통신문은 모두 포승중학교에서 나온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금동현 의학 전문 기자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KBS3 포승중학교 3월 급식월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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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아, 배불러.